심장이 따뜻한 계절. 김덕진. 지난 계절 꽃 피웠던 수련의 얇은 잎을 밟으며 황새의 가는 발걸음으로 우리의 가슴에 천천히 가을이 온다. 인내 후에 계절이 주는 선물. 꽃잎은 떠나가고 남은 자에 대한 씨앗 한 줌의 약속. 한이 바람 불어와 구름은 멀어지고 나만의 북극성을 찾아가는 설레는 가을밤. 잠들지 않으려는 달빛이 길을 만들어 유리창에 비치는 멀리서 오는 반가운 손님. 아침이 오면 문 밖에 가을이 와 있겠다.